이 정도면 괜찮겠죠, 그쵸? 자, 저는 초기화 되기 전까지 진흙 뿌리다가 철벽 3stack 쌓고 바디 프레스 가보겠습니다. <laughs> 역시 블랙이 없네요. 저 크레베이스 레벨 100, 100레벨 1호치 있습니다. 크레베이스 그 넓적한 애 걔 얼음 걔인가요? 자, 일단 해볼게요. 자, 일단 저는 첫 번째 진흙 뿌리기. 자, 가봅시다. 화이팅! 자, 진흙 뿌리기로 드닐레이븐한테 한번 뿌리고. 고메이님 안녕하세요. 여기서 공격되고 서포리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진흙 하나 뿌리고. 자, 다시 한번. 방어는 수동으로 누르면 안 좋아요. 좋아. 자, 가봅시다. 자, 다시 한번 저는 진흙을 뿌리고요. 자, 저한테 효과가 없죠? 흙먹기. 진흙이나 맞아라잉. 자, 아직 한 번 더 진흙 뿌리기. 오케이. 자, 진흙 뿌리기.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진흙 뿌리기. 이제 저거 철벽 쳐야 되나? 아직 진흙 뿌리기? 초기화 안 했으니까 아직 진흙 뿌리기. 오케이. 오케이. 자, 무효됐다. 이제 철벽 스택. 철벽. 이번 판 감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자, 철벽 3stack 갑니다. 1stack. 자, 철벽 2stack. 아, 지진 안 먹히죠? 자, 되는 거 아니야? 이번에 진짜 되는 거 아니야? 자, 벌써 3stack하고 테라하고 바디 프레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가자, 제발. 자, 이번에 갑시다. 그렇지! 빗나갔쥬? 자, 이번에 느낌 좋다. 자, 3stack이죠, 그쵸? 자, 우리 별의 컵이 안 되겠습니다. 자, 아니야, 이따 갈게요. 자, 그러면, 자, 테라스탈에서 바디 프레스.
자, 1시간 동안 말을 못하게 하겠습니다. 가자! 과연, 과연, 어떤 결과가. 자, 과연 봅시다. 테라스탈 바디 프레스. 자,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야, 왔다, 왔다. <laughs> 여러분, 왔다. 느낌 왔다. 이거 아닙니까? 딜 들어가요, 딜. 자, 한 번 더 갑니다. 오케이. 자, 왔어. 이거 왔어, 왔어요. 여러분. <laughs> 우리 드닐레이브는 잡아요. <laughs> 간다. 오케이. 자, 저에게 딜을 집중시키세요. 자, 갑니다. 자, 간다, 간다. 이 자식, 너 죽었어. 바디 프레스 간다. 아, 철벽도 써야 돼. 왜, 왜, 왜. 아, 와, 떨어졌구나, 이거. 다시 철벽 써야 되네. 아, 그러네. 자, 철벽 다시 스택을 쌓겠습니다. 아, 이거 없어진지 몰랐네. 너무 신났네. 자, 철벽 스택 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스택 한 번 더 가야겠다. 자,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억까만 안 당하면 깨, 억까만 안 당하면. 그렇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2stack. 자, 한 번 더. 철벽 한 번 더. 자, 3stack 쌓고. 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왔어, 왔어. 이거 왔어. 자, 갔다. 자, 갑니다. 정의의 바디 프레스. 이 자식. 너가 최강이면 난 최강 꿈틀이다. 꿈트럭의 바디 프레스 가자! 그렇지! 여러분! 야! 와! <laughs> 와! 드닐레이븐 커트! 야, 미쳤다, 미쳤다. 이 자식 하이퍼볼에 들어갔! 야, 야, 우리 함께 깼습니다. 야, 이걸 깨네. 이걸 잡네. 와. 야, 이걸 잡습니다. 대단해요, 진짜, 진짜. 야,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들이 만든 거예요. 와, 이걸 깨네. 와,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이 한 거예요, 지금. 와, 미쳤다, 미쳤다. 야, 여러분, 우리 이거 해냈어요. 우리가 같이 해냈어요. 리본을 안 달아서, 아, 됐다. 와. 특별히 강한 포켓몬 이름을 나타내는 징표.